부흥한국의 대표이신, 예, 잠깐 개인적으로 이제 소개하면은, 아, 제가 오래전에 그 어느 방송인가 어디에서 인터뷰한 걸 봤어요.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고형원 씨를 저 선교사님이라고 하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랬더니 그때 대답이 지금도 기억합니다. 한 십 년, 이십 년 언제인지 모르겠어요. 아, 선교사는 오지에 나가서 피땀 흘리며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선교사인 줄 믿습니다. 근데 제가 찬양하면서 선교사 이런 직함을 가지는 것은 진짜 목숨을 걸고 선교하시는 선교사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양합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제가 연배로는 제 좀 후배가 되고 그렇지만 참으로 존경하는 마음이 생겼어요. 그래서 어, 얼마 전에 이제 연락해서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됐는데, 아, 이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. 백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일단 모셨는데 본인의 의견을 듣겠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저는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저는 그 목사님 회복 충도로 목사님께서 저를 되게 격려해 주시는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 또 이곳에 와서 귀한 목사님들 메시지 듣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평생에 주님 주셨던 귀한 것들 들으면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고요. 음, 저는 목사님 좀 축하하는 말씀 드리면 제가 카드에 오늘 아침에 그렇게 썼는데 주님 따라서 칠십 년을 걸어오신 그 모든 날들을 축하드린다고, 그리고 매일 날마다 주님 따라 하늘길을 또 계속해서 걸어가시기를 기도드린다고 썼습니다. 우리 다시 한번 목사님께 큰 박수 드리면 좋겠고요. 어, 목사님은 이렇게 싱어송라이터세요. 노래도 되시고 작곡도 하시는데 이제 저는 작곡만 되고 그래서 저는 어, 찬양 인도를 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 시간에 목사님하고 같이 좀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. 목사님 반주도 해주시면. 하나님 저에게 주셨던, 죄송합니다. 저에게 주셨던 노래 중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좀 같이 고백하면 좋겠습니다. 십오 년 전쯤에 <clears throat> 예, 버스를 타고 가다가 지오디라고 하는 그룹의 길이라는 노래를 들었는데 모든 인생들의 질문과 같은 노래였습니다. 내가 가는 이 길의 끝에서 예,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지 못하는데 나는 왜 오늘도 이 길을 걸어가고 있나? 내가 가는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? 그 노래를 듣고 제가 대답이 하고 싶어졌을 때 마침 소양 자매가 예, 그 음반을 만드는데 곡을 써달라고 전화가 왔고 한 삼 일쯤 후에 하나님께서 이 노래를 주셨습니다. 우리 오늘 고희연을 축복하면서 또 우리가 아직 계속해서 걸어갈 그 길 믿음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계속 그 길을 가겠습니다. 함께 합창을 하면 좋겠습니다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 가리라. 이 길을 가리라. 조금은 좁은 길, 조금은 좁은 길, 나의 십자가 지고, 나의 십자가 지고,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, 나의 가는 이 길 끝, 나는 주님을 보리라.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, 영광의 내 주님, 나를 맞아주시리. 나를 맞아주시리. 아멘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, 주의 영광 온 땅 덮으네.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온 세상 구주시라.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영광의 영광의 왕이시라. 우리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온 세상 구주시라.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, 영광의 왕이시라. 영광의 왕이시라. 아멘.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할렐루야. 아멘.
너무 감사합니다. 고형원님께 다시 한번.